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달리아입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으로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했던 이춘재 기억하시죠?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중국에서는 일명 중국판 이춘재라고 불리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빨간 옷 입은 여성을 죽인다라는 괴담도 장기 미제 사건이라는 점도 비슷해서 중국판 이춘재라고 불렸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화성 연쇄살인 사건만큼이나 끔찍한 이 바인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 가오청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지난 이천십육 년 팔월 중국에서는 한 소식이 보도되었는데요. 바로 바인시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가오청룡이 검거되었다는 소식이었죠. 하지만 가오청룡이라는 소식에 중국에서는 뜻밖의 반응이 등장했습니다. 혹시 수사가 잘못된 게 아니냐는 의심이에요. 아니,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기에 일단 그는 너무도 평범한 가장이었거든요. 이웃과 사이도 좋고 조용한 성격이었죠. 이 가오청룡은 체포 당시 쉰두 살로 아내랑 같이 바인시에서 학교 매점을 운영하면서 노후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모두 명문대를 졸업했고 또 큰아들은 과학연구기관에 취업을 하기도 했어요. 둘째 아들 또한 좋은 회사에 취직했고요. 그야말로 남부러울 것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평범해 보이던 그는 지난 십사 년간 무려 열한 명의 여성을 살해한 희대의 연쇄살인마였습니다. 자, 시간을 한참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바인시에서는 스물세 살의 여성 빠이 씨가 살해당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쯤 그녀의 친오빠가 집에 들렸다가 그녀를 발견한 건데요. 그 모습이 굉장히 잔혹했다고 해요. 그녀의 목은 거의 막 잘려 떨어지기 직전이었고 상의는 가슴 위로 말려 올라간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가슴이 훤히 드러나 있었고요. 하의는 벗겨져 있었고 또 몸에는 스물여섯 개의 자상이 발견되었습니다. 부검 결과 성폭행의 흔적은 없지만 성추행은 짐작할 수 있었어요. 현장은 곧바로 폴리스 라인이 쳐졌고 경찰견까지 투입돼서 찾았죠. 하지만 얼마 떨어지지 않은 버스 정류장을 끝으로 범인의 흔적은 끊겨버렸습니다. 또 당시에는 이 씨씨티비도 없을 때라 범인을 잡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건은 미제로 남게 돼요.
그럼 이 피해자 빠이 씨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숨진 빠이 씨의 부모님은 끝내 이혼을 선택했고 그녀와 사이가 좋았던 친동생마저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도 병으로 돌아가셨죠. 아니, 범인 때문에 한 가족이 그냥 아예 무너져 버렸어요. 어쨌든 이렇게 한 가정을 풍비박살낸 범인, 바로 가오청룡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결혼을 한 상태였는데 그의 아내가 곧 출산을 앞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수입이 부족했던 겁니다. 이때 든 생각, 바로 절도였어요. 그는 시장에서 이 잭나이프 한 자루를 구매하고는 이 자전거를 타고 빈집털이 대상을 물색했습니다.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그의 눈에 들어온 희생자, 바로 빠이씨였던 거죠. 가오청룡은 그렇게 첫 살인을 저지르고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처음에는 경찰견이 냄새를 맡고 집으로 쫓아올까봐 막 몇 날 며칠을 긴장한 상태로 지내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그의 아들이 여섯 살이 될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아무래도 경찰 측에서는 뭐 단서를 찾지 못했던 거겠죠. 그래서 용기가 생긴 걸까요? 두 번째 살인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바인시의 전력회사 일명 공정국에서 근무하는 열아홉 살의 여성 스씨가 숙소에서 피살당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 수법은 이 육 년 전 빠이씨 사건과 동일했어요. 목은 거의 뭐 잘려 있었고요. 상체는 무려 서른여섯 개의 자상이 발견되었습니다. 빠이씨의 사건과 동일했던 범행이었지만 당시의 공안은 범인이 같은 사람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 두 번째 살인사건 당일 그는 공정국 숙소를 지나다가 숙소에 문이 열려있는 걸 발견해요. 어라? 호기심이 든 그는 내부를 슬쩍 막 들여다보았죠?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가오청룡은 주변을 살펴보더니 숙소로 들어가요. 그리고는 훔칠 만한 물건이 없는지 막 뒤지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아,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 에, 그냥 가야겠다 하고 나오는데 그때 숙소에 돌아온 피해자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가오청룡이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들고 있던 흉기로 그녀의 목을 수차례 찔렸고 그녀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죠. 피해자 스씨는 가난한 농가에서 자라 이제 막 도시로 상경한 사회 초년생이었습니다. 전력회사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다가 억울하게 살해당한 거예요. 역시나 목격자는 없었습니다.
예, 그로부터 사 년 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가오청용은 또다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육 년, 사 년, 뭐 지금 점점 주기가 짧아지고 있죠. 예, 심지어 그 해에는 무려 이 다섯 건의 연쇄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중 일월 한 달에만 막 며칠 간격으로 세 건 이상이었어요. 이번에도 피해자의 목은 잘려 있었고 옷은 전부 벗겨진 상태에 수십 차례의 자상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특이하게도 정수리부터 양 귀 뒤까지 가로 십삼 센티미터, 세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살점을 도려낸 흔적도 발견됩니다. 또 성폭행의 흔적도 함께 발견되기 시작했죠. 이해에 벌어진 이 네 건의 살인사건 중에 참 안타까운 게 피해자가 겨우 여덟 살, 정말 어린 아이도 있었어요. 아이는 그해 칠월 두 번째 피해자 스 씨가 피살당했던 바로 그 공정국 숙소에서 변을 당했습니다. 이 당시 아이의 엄마는 공정국 직원이었는데 딸을 맡길 만한 곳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숙소에 딸을 홀로 남겨두고 출근한 상태였습니다. 그날 오후 퇴근하고 숙소로 돌아왔는데 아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불러도 아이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탁자 위를 봤는데 어라? 이 유리컵에 누군가가 차를 마시고 간 흔적이 발견됩니다. 불길한 예감이 든 어머니, 이 낯선 이가 침입했다는 걸 즉각 직감했죠. 이 다급히 방안을 샅샅이 뒤지다가 무심코 옷장문을 열었는데 순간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아요. 야, 딸아이는 허리 뒤로 목이 졸라맨 채 하의는 전부 벗겨져서 숨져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 아이의 음부는 찢겨져 있었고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정액이 검출되었죠. 이전 사건까지는 모두 범행 대상이 다 성인이었지만 이제는 나이를 불문하고 폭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사건 현장에는 범인의 디엔에이와 유리컵에 찍힌 지문이 있었어요. 자, 그럼 이 범인을 잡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들죠. 하, 근데 이 당시 중국은 이것만으로는 역부족이었어요. 왜냐면 지금보다 일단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훨씬 열악했고요. 또 여기에는 중국이라는 국가적인 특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모든 국민의 개인정보가 철저히 관리되는 곳이 아닙니다. 인구 제한 정책으로 아이를 낳고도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파악하지 못한 인구가 많아요. 그래서 유력한 용의자가 등장하지 않는 이상 이 범인의 디엔에이를 모든 국민과 대조해보는 게 불가능했던 겁니다. 그렇게 안타깝게 또 범인을 놓치게 돼요.
다시 사 개월이 지난 십일월, 바인시 한 공장에서 근무 중이던 열여섯 살의 여직원 추이 씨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보니까 이제는 시신 훼손 정도가 점점 더 잔혹해지고 있어요. 양쪽 가슴과 양손, 음부까지 도려낸 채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 나중에 가오청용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신체를 훼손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 하니까 그가 하는 말이 아, 격렬하게 반항하니까 보복하고 싶더라고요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은 살인을 했는데 또 목격자 한 명이 없었을까요? 아, 물론 뭐 아예 없었던 건 아닙니다. 심지어는 몽타주도 제작이 되었는데 그게 가오청용이라고 특정되는 일이 없었던 거죠. 지금껏 바인시에서 벌어진 여섯 건의 연쇄살인 사건, 시민들은 불안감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때 가오청용은 불안해하는 시민들의 틈에서 제삼자인 양 사람들에게 사건의 전말을 세세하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경계가 삼엄해지자 가오청용도 위기를 느꼈나 봐요. 그래서 한동안 그의 살인은 잠잠해졌어요. 그로부터 이 년이 지난 이천 년 십일월, 이때부터 다시 그의 살인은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바인시 명방직 공장 직원 스물여덟 살 루어 씨가 자택에서 살해당했고요. 그로부터 육 개월 후인 이천일 년 오월 바인시 보건소에서 근무하던 스물여덟 살 간호사 쯔앙 씨도 가오청용의 습격을 당했습니다. 간신히 목숨을 부지한 채 경찰에 신고했지만 병원으로 옮겨지는 과정에서 과다출혈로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죠. 그리고 이천이 년 이월 바인시로 출장 온 스물다섯 살의 여성 쭈 씨는 호텔방에서 살해당했습니다. 범행 수법은 전부 동일했고요. 그렇게 가오청용이 바인시에서 저지른 살인사건만 아홉 건입니다. 이쯤 되면 아무리 그래도 목격자와 족적, 지문, 정액, 디엔에이까지 수많은 증거가 있는데 그를 잡지 못했다는 게 좀 답답한데요. 물론 이 공안도 노력을 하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공안은 바인시 호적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남성들의 거주지와 지문, 그리고 디엔에이를 채취했어요. 하지만 이게 헛수고였던 겁니다. 왜냐하면 가오청용의 호적상 주소는 바인시와 맞닿아 있는 란저우에 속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인시에서 벌인 이 대대적인 디엔에이 조사를 피할 수가 있었던 거죠.
어, 그런데 어, 이천이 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의 연쇄살인 사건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세간에서는 이 범인이 죽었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 게 아닐까라고 소문이 돌았어요. 하지만 시민들의 공포는 여전했죠. 뭐 언제 또다시 시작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사실 가오청룡이 살인을 멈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먼저 시대가 많이 변하면서 곳곳에 씨씨티비와 보안시설이 강화되었던 것도 있고, 또 그는 신장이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좀 체격이 왜소한 편이었어요. 점점 나이가 들면서 피해자들을 제압하는 데 힘에 부쳤던 겁니다. 무엇보다 마지막 이유가 참 황당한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우리 아이들 학비 벌어야 해서 살인할 시간도 없고, 또 우리 아이들이 워낙 공부를 잘하잖아요. 내 새끼들의 미래를 위해서 더 이상 살인하지 않으려고요. 정말 이기적인 이유인데, 실제로 가오청룡은 체포 당시에 형사들에게 제 아들들 혹시 영향을 받진 않겠죠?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더 이상 살인을 하지 않으면 공안에 잡힐 일은 없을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유가족의 재수사 요청으로 해당 사건은 다시 한번 대대적인 조사에 들어갔고, 공안당국은 이번에는 호적 등본과 상관없이 이 바이엔시에서 거주하는 모든 남성들을 싹 다 조사했어요. 그리고 이때 뜻밖의 곳에서 단서가 잡혔습니다. 단순 폭력 사건으로 경찰서에 A씨가 잡혀왔는데 그의 디엔에이가 바인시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의 것과 일부 일치했던 겁니다. 오, 아시다시피 가까운 가족, 친척들은 비슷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다면 이 A씨가 살인사건의 진범과 혈연관계에 있다는 뜻이 됩니다. 공안에서는 곧바로 남성들의 친척들을 모조리 불러 영위선상에 올리고 하나하나 리스트를 제거해가던 중 드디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일치하는 단 한 사람, 가오청룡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무려 이십팔 년 삼 개월 만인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공안은 바인시 변태 연쇄살인마 가오청룡을 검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조사 과정 중 추가로 밝혀진 범행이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 살인을 저지르고 육 년 동안 범행 공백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때 가오청룡은 빠오토라는 지역에서 두 건의 살인을 저질렀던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공백이 아니라 뭐 다른 지역에서 살인을 저질렀던 거죠.
그렇게 가오청용은 십사 년 동안 바인시에서 아홉 명, 빠오터우에서 두 명까지 총 열한 명을 살해했습니다. 도대체 그는 왜 무고한 여성들을 살해하고 그것도 모자라 시신까지 훼손한 걸까요? 가오청용은 처음에는 살인의 동기가 이 돈 때문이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가 열한 건의 살인에서 얻은 돈은 고작 백 위안, 뭐 하나로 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즉 이건 돈을 위해서는 아닌 것 같은데요. 공안은 더 강하게 그를 추궁했죠. 그러자 그는 짜릿한 기분이라고 답합니다. 한마디로 이 살인에 중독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선천적인 사이코패스가 아닌가 하고 의심했지만 그의 유년 시절은 뭐 생각보다 평범했어요. 가오청용은 천구백육십사 년 바인시와 인접한 란저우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릴 적 꿈은 파일럿이었는데 대학 진학시험에서 아까운 점수 차이로 공군 사관학교 진학에 실패했습니다. 재수를 했지만 역시나 실패했어요. 결국 그는 학업을 포기하고 돈을 벌기 위해 칼을 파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범행을 흉기로 유독 칼을 좀 고집했어요. 그 외에 가오청용은 기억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본인이 저지른 사건에 대해 시간, 장소, 상황까지 세세하게 전부 기억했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삼십일 바인시 중국 인민법원에서는 가오청용에 대해서 강도, 고의살인, 강간, 사체 유기 혐의를 인정했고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후 최고인민법원의 심사를 거쳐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그의 사형이 집행되었고요. 가오청용은 사형 집행 직전까지도 너무도 이기적이었다고 해요. 그는 사형이 빨리 집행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그 이유가 아, 본인이 빨리 죽어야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내가 잊혀질 거고 아, 그래야 아들들에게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식을 위해서였다면 어, 이런 잔혹한 일을 저지르면 안 되지 않나요? 물론 아버지가 살인마라고 해서 뭐 아들들까지 비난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아버지가 희대 연쇄 살인마라는 것을 알게 된 자식들이 과연 예전처럼 평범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자식들이 앞으로의 고통을 겪는다면 그건 사람들의 시선 때문이 아닐 겁니다. 오직 가오청용 자신의 탓이라는 걸 지옥에서라도 깨닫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달리아였습니다.